오늘은 하나님께서 컴백교회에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예, 로마서 일 장 팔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복음의 빚진 자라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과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살아가면서 빚을 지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은 아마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일단 뭐 부동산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차를 운전하고 다닌다거나, 예, 그리고 지갑에 크레딧 카드가 있다고 하는 것은 예, 빚을 지고 있다고 하는 증거죠. 예. 아마 빚을 지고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빚을 지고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또 특별히 크레딧 사회고 신용 사회이기 때문에 예, 빚을 또 많이 질 수 있는 게 또 능력이, 능력이잖아요. 신용이 좋아졌다는 것은 능력이 생겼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무슨 능력입니까? 예, 돈을 더 많이 빚을 질 수 있다고 하는 능력이죠. 빚을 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만 빚을 갚는 것도 우리에게는 아주 큰 부담과 의무감으로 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빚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빚을 졌다는 것은 갚아야 되는 강한 의무감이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또 어떻게 됩니까? 그 날짜에 제대로 갚지 못하면 더 무거운 채무 관계가 계속해서 쌓이기 때문에 이 빚이라는 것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빚은 세상의 채무관계로 진 빚하고는 본질적으로는 다른 빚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의 고백, 내가 빚진 자라는 말에는 몇 가지 뜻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핍박하던 삶을, 예수님을 핍박하던 삶을 살았던 본인이 괴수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그런 인생을 살았던 바울의 인생에 다메섹에서 radical하게 만났던 예수님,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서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게 됐던 그 생명의 은인, 곧 생명적 관계를 고백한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고 믿음을 얻게 됐다면은 하나님과, 그래서 오늘 우리 기도한 것처럼 하나님과 화목해 된 사람이 됐다는 것은 하나님께 은혜의 빚을 진 자들이 됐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도 바울만 빚을 진 자가 아니라 우리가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하는 자가 됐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한량없는 은혜의 빛을 진 자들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이십 절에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예, 샀다고 했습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인하여 사는 삶, 예수님 중심이 된 삶, 예수님을 구주로 삼고 그리스도를 주인 삼은 삶으로 살게 되었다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 바로 내가 빚진 자가 되었다는 선포인 것이죠. 또 하나는 무엇입니까? 내가 평생을 갚아도 크레딧 카드처럼 갚을 수 있는 빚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의 빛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으로도 대신할 수 없고 갚을 수도 없는 은혜의 빚진 자들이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시기까지 하신 그 큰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이라는 거예요. 예. 크게는 이 세상을 사랑하셔서 오셨지만 작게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때문에 오셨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자녀가 됐다는 사실조차는 우리가 그 은혜에 빛을 진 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이건 도대체 갚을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아니죠. 그것도 받을 자격이 있어서 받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의 빛이 있음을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것이죠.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는 누구에게든지 이 은혜가 임했다면 그대로 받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빚을 진 것을 대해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고서는 내가 이 받은 하나님의 한량없으신 은혜를 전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우리가 빚진 자에 대한 이, 이 선포가 우리 안에 있게 되면요, 이것을 전하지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내가 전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은 내가 빚진 자로서의 삶을 살고 있지 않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무엇을 먹고 놀라운 병에서 또 내, 내가 해결하지 못한 문제에서 해결함을 받은 그 은혜를 경험했는데 나만 누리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걸 전하고 싶고 나누고 싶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빚진 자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안에 이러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감사에 대한 이 기억이 다시 기억함이 감사함의 은혜가 다시 한번 여러분의 마음속에 불밀듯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에는 고백하잖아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하나님의 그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내 목숨까지도 내 생명까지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이 확실히 빚진 자의 이, 이 attitude를 가지고 있었던 바울의 고백 아닙니까? 이 은혜의 빚을 지고 살아가는 자의 심정으로 사도 바울은 자나깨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생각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마음속에는 머릿속에는 무슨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크레딧 카드 빚을 져도 맨날 그 생각하잖아요. 날짜가 다가오면 이거 어떻게 갚지? 이거 어떻게 갚, 갚지, 갚지, 갚지 이런 생각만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근데 빚 그냥 온통, 그리고 또 이 pending work들로 머물러 있는 사람들은 예배를 드리면서도 기도하면서도 계속 그 일을, 예, 그 해결되지 못한 일만을 계속 생각하잖아요. 근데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지금 가득 차 있는 생각들과 가득 차 있는 그 마음들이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그냥 누르기만 하면 예수님이 나왔던 것 같아요. 누르기만 하면 예수의 복음이 나왔고, 그는 그냥 말하기만 하면, 전하기만 하면, 예, 그는 마, 말해도 예수님이 나왔고, 맞아도 예수님이 나왔고, 감옥에 들어갔어도 예수님이 나왔고, 온통 사도 바울은 그 전 자체가 예수님의 복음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예, 그냥 건들기만 하면, 말을 시키기만 하면 무엇을 바라보든 어디에 가든지 간에 예수님만 나오는 삶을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어떤 자매님은 얘기만 하면 뭐든지 다 예수님을 갖다 붙이니까 옆에서 보던 사람이 너무, 넌 너무 다, 다 갖다 붙이는 거 아니냐? 근데 저는 그 갖다 붙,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죠. 우리의 인생은 우연이 아닌 것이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관점으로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보아도 어떤 사정과 환경에 처해도 예수님만 나왔던, 예수님만 전했던 삶이 바로 사도 바울의 삶이었습니다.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겠다고 고백했던 그의 사람. 예, 자기가 너무 궁핍에 처해도 그리고 또 풍요에 처할지라도 어떠한 환난에 처할지라도 예수만 전했던 사도 바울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는 어떠한 사정에 처할지라도 그것을 기쁨과 감사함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일체의 비밀을 알았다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고백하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로마서 일 장을 시작하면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정체성을 확실히 드러내고 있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이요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받은 사람이다 라고 로마서 일 장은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피 속에는, 피 속은 예수님으로 인해서 날마다 이 뜨거운 열정으로 가득 차 있었던 것처럼 보여요.
저는 여러분들과 저의 삶 속에서도 예, 분명한 이 정체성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정체성이 예, 날마다 새겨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이렇게 열심히 열정에 사로잡히도록 생각으로 몰고 간, 그를 이렇게 몰고 간 것은 딱 하나예요. 예, 복음이에요, 복음. 예, 여러분에게 복음이 있게 되기를. 여러분, 좋은 소식을 들은 사람은요, 그 좋은 소식 때문에 인생이 변한 사람은 그것을 가지고 그냥 혼자 즐기고 있는 것은 그건 복음이 아니에요. 우리를 변화시키지 못하는 복음은 복음이 자체가 아니죠. 여러분, 그 복음은 우리를 변화시킬 뿐만이 아니라 그 복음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통하여 나로부터 시작했던 그 복음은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고 그리스도의 편지를 전하게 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 절과 십 절까지를 함께 보겠습니다. 한번, 한번 같이 읽을까요? 구 절하고 십 절입니다. 내가 그의 아들의 복음 안에서 내 심령으로 섬기는 하나님의 나의 종이 되시거니와 항상 내 기도에 쉬지 않고 너희를 말하며 어떻게 하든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나아갈 좋은 길 얻기를 구한다. 여러분, 이런 복음의 빚진 자가 돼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살아가게 되는 사람에게는 기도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사랑하면은 하나님의 사랑에 빠져 사랑의 그 하나님의 사랑에 머무는 자는 기도하게 되죠. 그리고 또 기도하면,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면 그가 아무리 원수일지라도 기도하면 사랑하게 됩니다. 우리가 왜 기도하지 못하냐면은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사랑하면 꼭 기도하게 되어 있는 것이죠. 마음은 있지만 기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마음은 있지만 사랑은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일지라도 우리가 원수라도 이를 위해서 아침마다 우리가 기도한다면은 사랑하게 되죠. 사도 바울은 가보지도 않은 로마에 있는 그 성도들을 위해서 정말 나아가기 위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떠한 방법이라도 거기까지 가기 위해서 날마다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가 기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복음의 빚진 자에 나타나는 정확한 증거죠. 여러분, 오늘 여러분 마음 가운데 정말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 내가 이러한 빚진 자, 내가 은혜에 빚지고 내가 정말 무익한 자로 살아가던 나를 이제는 쓸모 있는 자의 인생으로 돌이켜주신 하나님의 사랑에 정말 감탄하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 넘친다면은 그런 사람들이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삶의 목적과 이유를 발견하지 못하고 하나님께 돌아와 분명한 삶의 목적을 발견하고 보니까요, 아무 의미 없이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는 사람들, 방향과 목적과 분명한 이유 없이 자신에게 가지고 있는 수많은 좋은 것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좋게 쓰지 못하고 정말 인생을 허비하고 낭비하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에 대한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의 저는 마음에 빚진 자인 거예요. 복음의 빚진 자가 된 거예요. 그 일을 하는 것은 저에게 전혀 힘든 일이며 전혀 부담이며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라 빚을 갚는 것 같은 기쁨의 일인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내 병이 치유되고 하나님 안에서 내 목적을 발견하게 됐고 하나님 안에서 내 모든 어려웠던 삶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면은 여러분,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마음이 쓰여지게 돼 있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에 대해서 마음이 쓰여지게 되고 과부에 대해서 마음이 쓰여지게 되고 고아들에 대해서 마음이 쓰여지게 되고 하나님께서 그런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우리 구월 삼십일 창립 기념일까지 제가 계속 새벽마다 여기에 이렇게 성경책에 껴두고 여러분이 적어주신 이 영혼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런데 저도 기도하지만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은요, 하나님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받기가 참 힘들어요. 이 이름을 가지고 기도하면 이분은 저는 알지도 못하고 가보지도 못하고, 오늘 사도 바울의 심정처럼 그는 로마에 가보지도 못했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밤마다 기도하면서 그곳으로 가기, 가기를 원해서 그곳으로 가기를 향하며 기도하며 밤마다 기도로 그들을 품었던 것을 보면서, 여러분, 기도는 능치 못함이 없는 일들을 이루게 합니다. 이것을 통해서 저는 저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크리스찬들이라면 여러분에는 정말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 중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이고, 여러분, 근데 참 신기한 거는요, 우리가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이분들에게 하나님이 일하시겠죠. 그런데 하나님은 먼저 기도하는 그 사람에게 일하십니다. 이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존재하는 거예요. 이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니까 내 영이 살아나는 것이죠. 아마 그런 복음에 사도 바울은 하면 할수록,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더 열정에 아마 더 깊게 더 충만해졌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기도하라고 하는 거예요. 이 영혼을 품고 한국에 있든 미국에 있든 어느 나라에 살아가든지 간에 여러분, 지금 하나님을 모르고 여러분 마음속에 생각나는 그 빚진 자, 내가 복음에 빚진 자, 그 영혼을 위해 내가 기도하기 위해서 내가 빚을 졌다면 그 영혼을 위해서 여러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할 때 언젠가 반드시 주님께서 그 일을 이루시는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는 성령의, 그가 받은 성령의 체험을, 성령의 은사들을 그곳에 나누어 주고 싶은 갈망을 가지고 기도했습니다. 그 성령의 충만한 은혜들이 그래서 믿음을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싶은 강한 영적인 열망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믿음의 공동체도 저희가 이렇게 작은 그룹이 모여서 예배드리지만 보면은 이 뜨거운 불씨들이 같이 모여 있어야, 모닥불이 함께 모여져 있어야 활활 타오르는 듯이 믿음의 성도들은 연합해야지, 또 기도하는 곳에 함께 모여 기도해야지 힘을 얻는 것입니다. 혼자 있게 되면은 여러분 유혹과 사단의 미혹에 넘어지게 돼 있는 거예요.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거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저는 작지만 우리가 정말 삼겹줄이 되어 서로의 믿음을 더 충만케 또 위로하고 격려하고 일어나게 손을 잡아주는 정말 사랑과 나눔의 공동체가 컴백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한 성령의 은사들, 여러분에게 있는 성령의 은사들, 오늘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것을 나누어주고 전해주고 싶어서 갈망했던 그의 마음처럼, 여러분 최근 들어서 저희 컴백교회가 정말 이러한 저러한 부분으로 여기서 저기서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달란트로 이렇게 작은 마음이지만 큰 마음으로 섬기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렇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주신 것들을 섬기고 나눌 때 그것이 더 확산되어 가는 것이죠. 저는 계속해서 교회 안에서 그러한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오늘 십삼 절과 십오 절입니다. 십삼 절과 십오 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여러 번 너에게 가고자 한 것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않으니 이는 너희 중에서도 다른 이방인 중에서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려 함이로되 지금까지는 길이 막혔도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다 내가 빚진 자라고 바울이 고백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너희의 믿음이 전파되어지는, 세상에 전파되어지는 것을 기뻐했던 사도 바울, 그리고 나도 그 복음을 위하여 전파되기 위하여 나도 부르심을 받은, 택함 받은 사도라는 것을 말하면서, 여러분 그날 그 당시에는 지금처럼 뭐 이렇게 교통과 그리고 통신이 잘 돼 있어서 막 급속도로 빨리빨리 전해지는 시간, 시대도 아니었지만, 오늘 팔 절에 보니까 믿음이 온 세상에 전파됐다고 하는 것을 보면은 그들의 그 공동체가 놀랍게 변화됐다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이 가는 곳마다 그곳에 감옥에 갇혔어도 복음이 전해졌고요. 곤장을 맞고 매를 맞았어도 복음이 전해졌고요. 그가 어떤 상황에 처해졌든 간에 그가 가는 곳에는 복음이 전해졌었던 것처럼, 저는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여러분들이 속한 작고 큰 공동체마다 놀라운 복음이 전해지고 회복시키고 또 부흥케 되는 역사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귀한 두 분 오셨지만 두 분이 가는 곳마다 또 저희 교회가 이렇게 이런 귀한 인연으로 만났으니까 생각날 때마다 정말 굿네이버스가 하는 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공급하시며 특별히 후원하는 그런 자녀 아이들에게 놀라운 하나님의 일들이 이루어지도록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은요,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기도한다고 했으면 정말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맨날 기도하겠습니다 그러고 잊어버리는 경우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그러면 돌아서면서 기도합니다. 왜냐면 잊어버릴까 봐. 그리고 생각날 때 또 기도하는 것이죠. 이 복음의 빚진 자라고 하는 오늘 사도 바울의 이, 이, 이 고백한 이 선포가 저는 정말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요. 정말 이 백 년 전에 정말 어두웠던 우리나라, 정말 복음을 듣지 못했던, 어떻게 보면 미국 사람이 봤을 때는 미개했던 한국에, 이 잘 사는 미국에서 선교사님들이 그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한국에 가서 학교를 세우고 병원을 세우고 복음을 전했던 자들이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왜? 왜 해야 됩니까? 저희가 파라과이 가면요, 그 사람들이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 왜 오냐고. 왜? 우리는 미국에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나서, 우리는 파라과이 사람들은 미국에 가는 길이 너무 힘들어요. 예. 다큐멘트들이 제대로 없어요. 다 사는 사람들이. 그리고 있다 해도 미국에 오는 일은 거기서는 정말로 꿈 같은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자기들은 가고 싶어도 못 가는 나라인데 너희들은 왜 오냐는 거예요. 처음에 이해를 못해요. 뭔가 이렇게 얻는 게 있고 우리를 통해서 뭘 돈을 버나 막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는 것을 보고 정말 복음을 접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복음에 빚진 자의 이 마음이 없으면요, 가게 되지 않아요. 선교지에 가게 되지 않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었던 죽을 수밖에 없었던 예수님을 핍박했던 삶을 살았던 자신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이제 정말 쓸모없던 인생에서 쓸모있는 인생으로 변화시켜줬다고 하는 그 확신과 신뢰를 가지고 살아가는 새 인생으로 살아갔던 사도 바울의 이 마음속에는 복음의 빚진 자에 대한 확신이 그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없어서 빚졌다 하지만 우리는 믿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빚을 진 거예요. 우리가 풍족히 받았다면 그만큼 우리가 빚을 진 것입니다. 우리가 그만큼 배웠다면 우리가 배움의 빚을 진 거예요. 건강한 삶을 살았다면 건강한 몸에 대한 빚이 있는 거예요. 물질의 은혜를 받았다면 물질에 우리가 빚이 있는 것입니다. 그 가난한 사람들을 보게 되면 채무자의 심정을 이해되게 되는 것이죠. 설교를 준비하면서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슈바이처는 그의 자서전에서 이렇게 썼다고 얘기합니다. 내 주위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과 근심으로 시달리고 있는데 나 혼자만 행복한 생활을 보낸다는 것을 나는 견딜 수가 없었다. 나는 초등학교 시절 동급생들의 비참한 가정 형편에 충격을 받은 일이 있었다. 그런데 대학 시절에도 나는 다른 사람에 비해 내 자신이 누리는 물질적 환경과 건강에 대하여 나는 어떠한 채무감을 느껴야만 했다. 와. 여러분, 여러분이 살아가고 누리고 살아가는 그 모든 형편과 상황에 대하여 이러한 채무감이 여러분들에게 있게 되기를, 영적인 채무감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저는 싫습니다. <laughs> 여러분, 복음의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길인지 여러분 살아보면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은혜보다 더 깊은 단계는 이 빚진 자의 단계예요.
빚진 자에게는 사방 어느 곳을 둘러보아도 감사한 것뿐입니다. 살아있는 것 자체도 감사하고 무엇을 봐도 감사하고. 여러분 행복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사랑의 빚진 자로 살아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오늘 마지막 절에 십사 절과 십오 절에 그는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내가 다 빚진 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가 뭐가 부족하길래 이렇게 빚진 자라고 자신을 계속해서 말하고 있나라는 묵상을 계속 해보게 됐습니다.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내가 다 빚진 자라고, 자라고 고백하면서 할 수 있으면 할 수 있는 대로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의 생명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하는 이 고백. 저는 이것을 묵상하면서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국민이 없으면은 나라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국민이 있기 때문에 나라도 있고 대통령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픈 사람이 없으면은 의사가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의사가 대단한 것이 아니라 아픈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의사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죄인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저는 그래서 제 자신을 비교해 봤어요. 제 자신에게 대입시켜 봤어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목사도 있는 것입니다. 네, 다른 사람들은 목사님들에게 감사를 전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겠지만 제 자신을 목사로서 생각해 보면은 여러분, 성도들이 있어야 목사가 있는 것이지, 예. 섬길 대상이 없는데 목사가 뭐가 필요하겠어요? 그렇게 생각하니까 저는 여러분들에게 빚진 자라더라고요. 제가 만나는 사람들, 제가 섬겨야 하는 사람들이 저에게는 빚진 자인 거예요. 사도 바울이 가졌던 이 빚진 자의 마음, 이게 저도 그 마음을 묵상하게 됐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헛된 인생을 살았던 저의 인생 속에 가짜 돈을 진짜 돈으로 변화시켜 주시면서 저에게 말씀하셨던 이제 쓸모없는 삶에서 쓸모 있는 삶으로 살아가도록 하나님 변화시켜 주신 놀라운 간증과 기적을 통해서 저는 잃었던 생명을 찾았다면은 지금도 죽을 수밖에 없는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는 자들에 대하여 저는 빚진 자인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는 일에 저는 빚진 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빚진 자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축복이고 얼마나 감사함이고, 이런 빚진 자의 사명이 있을 때 내가 이 복음을 전하는 그날까지 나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는, 내 심장이 떨리고 가슴이 떨리고 그 일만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감사와 기쁨의 열정이 거기서부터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말씀은요, 이 복음은, 이 복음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오늘 마지막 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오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할 수 있는 대로 로마에 있는 너희에게도 복음 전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지금 로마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 그, 그들의 믿음이 전파되고 있고 선전되고 있고 놀랍게 변화되고 있는데 로마에서도 전하고, 다시 얘기하면요, 복음은 믿는, 믿지 않는 사람, 사람들에게도 전해져야 할 소식이지만 복음을 믿었다고 하면서 모든 그런 마음과 열정이 다 식어져 버린, 매너리즘에 빠져버린 자들에게도 필요한 것이 바로 복음인 거예요. 우리는 한번 복음을 들었고 알았기 때문에 우리는 괜찮은 게 아닙니다. 계속 예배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제는 예전에는 신선하게 들렸고 예전에는 열정적으로 들렸고 그 얘기만 나오면 내 심장이 막 뛰었고 그 일을 생각하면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났는데 이제는 그 일만 생각하면 졸음이 온다면은 그런 사람들에게 다시 한번 복음이 필요한 거예요. 내 그 일을 위해서 로마에 가고 싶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으로 시작해서 육체로 끝나면은 안 되는 것처럼 저 여러분에게, 우리에게 다시 한번 뜨겁게 복음의 열정이 물밀듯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예. 나는 받았으니까 끝이 아니에요. 그 빚을 졌다면은 이 빚을 안 갚으면 계속 이자가 쌓이거나 우리를 압박하는 그런 빚은 아니지만은 이 빚은, 사랑의 빚은, 이 은혜의 빚은 잃어버린 영혼들을 향한 여러분의 발걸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이 사명을 다 마치는 그날까지 여러분, 우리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을 수 있는 이러한 열정과 감사가 여러분의 삶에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는 사명자의 삶을, 복음의 빚진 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그래서 우리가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그래서 기도했다고 합니다. 그 달려갈 길을 찾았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면은 길이 열리는 거예요. 기도하면은 마음이 생기는 거예요. 예. 없었던 마음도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있었던 마음도 내려놓는 거죠. 기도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기도하며 정말 복음의 빚진 자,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아무개야 부르시면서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속에 말씀하실 겁니다. 깨닫게 해주실 거예요. 기억나게 하실 거예요.